지금 뭐 말씀드렸지만은 뭐 밤사이 또 새벽까지 통행 금지를 지금 당하면서 정말 이 시대에 있어서는 안 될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뭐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네요. 호주는 또 저한테는 굉장히 또 의미 있는 또 나라이기도 합니다. 우리 아이 어렸을 때 좀 병을 좀 낫게 하려고 호주에 겨울방학 동안에 우리 애기 어릴 때 호주에 이제 가가지고 좀 한 2달간 우리 애를 있으면서 좀 이렇게 요양을 했던 또 그런 나라이기도 하고요. 예, 시드니에서 가까운 데서 좀 있었어요. 우리 딸애는 이제 그때 어릴 때 거기서 이제 영어 학원을 다니면서 있었고요. 그래서 호주라는 나라가 늘 또 가깝게 느껴지고 가고 싶은 나라 중에 또 하나입니다. 그래서 호주라는 또 그런 의미 있고 또 추억이 깊은 나라라서 더 마음이 쓰여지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런 어려운 가운데 있다 보니까 우리 호주 교민들이 마음이 굉장히 힘들고 어려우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제가 뭐 힘은 안 되지만 아무튼 여러분들 힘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차피 우리는 견뎌야 된다. 예, 지금은 견디고 버티는 수밖에 없다는 생각밖에 안 되고요. 뭐 어떻게 보면 우리 대한민국도 지금 굉장히 어려운 뭐 여러 가지 뭐 문제가 있는데 좀 어려운 상황이 있지만은 우리가 좀 더 힘을 내서 좀 이렇게 견디고 버텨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나중에 정말 우리 풀리고 우리가 정말 제가 갈 수 있으면 가서 우리 호주 교민들하고 얼굴 뵙고 한번 인사를 이렇게 드리는 이제 그런 또 날이 빨리 하루 빨리 오기를 진짜 고대마지 않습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예. 지금 호주 날씨가 어떤가요?
호주는 아까 이제 회장님께서도 말씀해 주셨는데 한인 회장님께서 지금 겨울이 끝나고 봄으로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랍니다.
네네네. 아, 네네네.
네, 그래서 너무 좋은데 이렇게 어딜 외출을 하는 것도 많이 불편하고 그래서 네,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아, 네. 그러게요. 네. 아유, 청정국가인데 정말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아, 그렇죠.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이 현실이.
네.
예.
아, 우리 그 호주에 계시는 분들이 특히 이제 박미경님 아시죠?
네네.
네, 안녕하세요.
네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해주셨고, 네, 호주유님이 김명국 K94님 반갑습니다. 하셨고, 네, 박찬원님이라고, 네, 지금 그 타스메니아, 네, 박찬원 타스마니아라는 그 섬이 있잖아요, 호주에.
예, 아유, 호주인님 반갑습니다. 네. 네. 네네.
거기에 한인회장님이신데, 격려에 좋은 말씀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해주시네요.
아이고, 뭐, 제가 뭐, 어떻게 드릴 말씀이 더 없네요.
네. <laughs> 네.
뭐라고 더 이상은.
바비님이 박수 명국 오빠 몸짱 반가워요.
아이고.
아니, 이 사람이 언제 명국 씨 몸을 봤다는 거지?
글쎄, 뭐, 인터넷에 지금 떠 있는 예, 사진을 보신 모양이네요.
<laughs> 네, 좋습니다.
아, <laughs> 네.
네, 여태자, 유태자님께서 김명국 씨 반갑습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제 쭉 이제 가족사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니까 호주이웃님 잘 알잖아요.
반갑습니다. 네네네. 네네네네.
네, 호주이님이 아, 그렇군요. 언제든지 오세요. 그리고 함께 오세요.
아하, 예.
Welcome to Sydney 해주셨어요.
네네. <laughs> 예, 예.
네, 바비님이 국가대표 배우 멋지지 말입니다. 말씀도 훈훈하시고 응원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우리 바비님은 대구에 계신 분이죠.
아, 네네네.
네, 그리고 월드 카브맨님께서 말씀 고맙습니다. 이렇게 해주셨고, 호주 반찬님, 명국 오라버니 반갑습니다.
<laughs> 네.
어떡하면 좋아.
아, <laughs> 예.
<laughs> 네, 유태자님 날씨도 좋고 정말 좋은 곳입니다. 하셨고, 네, 바비님 인터넷 대단해요. 헬스 하시는 모습.
<laughs> 예.
오, 그렇구나.
아, 지금 뉴욕 특파원에 있다 이렇게 넘어오니까 말이죠. 아, 지금 막 한국도 좀, 미국에 비하면 깝깝하고, 여러 가지 국민들도 얼굴들이 전부 다 그냥 이렇게 좀 우울하다 그럴까요?
그죠.
우울증을 좀 전부 다 앓고 있는가 봐요. 코로나 블루.
맞아요.
예, 그래서 좀 우리 이 방송을 통해서라도 좀 이렇게 좀 웃을 수 있고, 예, 정말 방송을 통해서 좀 더 이렇게 좀이라도 행복감을 좀씩이라도 느껴서 좀 이렇게 우리 몸에 좋은 게 좀 돌아갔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서 우리 광주 형이 좀 책임이 무겁다, 어깨가.
네. 네.
예, 그래서 좀 프로그램을 좀 더 재밌고 좀 이렇게 쌈박한 부분을 또 이렇게 만들어서, 예, 우리 광주형 TV가 좀 재밌는, 예, 좀 컨텐츠로 자리매김하기를 또 한번 기원합니다.
아, 아, 이게 명국아우의 이런 격려의 말씀을 들으니까 아, 더더욱이 힘이 납니다.
네네네.
아, 좋아요.
<laughs> 네.
자, 지금 박미경 님이 마지막으로 이렇게 좋은 시간을 위해 최선을 다해주신 호주 이웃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네.
한국과 호주를 이어주신 호주 이웃님 전화 연결해 있어서 감사의 인사 말씀 해달라고.
네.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사실 이걸 전체적으로 주관하신 분이 호주 이웃님이시고요.
네.
네, 거기서는 또 굉장히 어떤 정신적인 역할, 네, 그런 것들을 많이 해주고 계신데, 그렇죠.
네. 멘토 역할을 해주시고 계시겠죠. 네네네.
네. 그리고 거기에 대해 또 같이 박미경 님이 수족이 되셔서 정말 열심히 많이 해주셨어요.
네.
네, 진심으로 두 분께 감사드리고, 또 오늘 뭐 쭉 보셔서 아시겠지만, 뭐 여러 한인 단체의 회장님들께서 먼저 강흥원 호주 시드니 한인회 회장님, 그리고 백승국 대양주 한인회장님, 그리고 방승일 재향군인회 호주지회 회장님, 그리고 박찬원 타즈마니아 한인회장님, 그리고 신필립 제호주 대한체육회 회장님, 네, 이런 분들이 다 이렇게 하나같이 굉장히 적극적인 마인드로 인터뷰에 함께 참여해 주시고, 또 네, 대한민국과 또 호주에 계시는 동포님들께 따뜻한 응원과 격려 메시지를 주셨어요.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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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예. 어, 아이고, 정말 힘드신데. 네. 아이고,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또 함께 해주시는 우리 김병국님, 진짜 대단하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렇게 또 영광스러운 자리 또 통하지만, 예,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저도 영광스럽고 감사합니다.
<laughs> 음, 음, 네.
네.
아유. 자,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우리 김명국 님이 가수들 뺨치는 아주 무서운 사람이라고.
네. 네, 네. 아이고, 그거는, <laughs>
예, 우리는 알고 있어요. <laughs> 가수들도 함부로 나갈 수 없는 불후의 명곡을 출연해서 엄청난 노래를 해주셨어요.
아, 아이고.
그래서 오늘 이제 많은 호주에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에 계신 분들도 명국 씨의 노래를 꼭 듣고 싶어 하는데 혹시 가능하겠어요?
네네. 네. 아, 지금 여기, 밖에 있는데 뭐, 이렇게 소리 좀 내도 뭐, 괜찮겠죠.
네. 아, 그럼요.
뭐, 술 먹었겠거니 하고 생각을 하겠죠.
그럼요. <laughs> 네.
예, 예, 예. 아, 그럼, 네네.
지난번에 뉴욕에 있을 때도 우리가 지금 연결해가지고 노래 한 곡 해주셨잖아요.
네네. 네네네네.
근데 오늘 뭐 선곡하신 노래가 어떤 노래일까요?
아, 그 불후의 명곡을 하려고 그랬는데 비가 안 와서. <laughs> 나왔던 빗속에서 하려고 그랬는데, 그 호주에 또 비가 왔다면은 또 그 노래를 불러드리고 싶은데, 지금 호주는 비 안 오죠?
네네. 음. 호주 오늘 날씨 좋아요. 네.
아, 좋아요.
네.
예. 그러면 강승모님의 그 대전 브루스, 아, 대전 브루스인가?
강승모.
네. 그 대전 브루스 맞나요?
어,
그 노래가 뭐지?
잠깐만요.
이제는 애원해도 소용없겠지. 그 노래요.
잠깐만요.
네. 제목이,
무정부르스.
아, 무정부르스. 예, 예.
<laughs> 조사하면 다 나와요. <laughs>
<laughs>
지난번에 이제 뉴욕에서 노래 부를 때 모든 게 다 좋았는데 전화기 그 수화기를 좀 가까이 하고 하니까 좀 이렇게 막 좀 센 소리가 나온 게 있었어요.
네네. 네네.
그래서 예, 살짝 떨어뜨려서 이렇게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아, 올리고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강승모의 무정부르스. 우리 탤런트 배우 또 가수 <laughs> 김명국님의 목소리로 우리 전 호주 교민 동포들과 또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국민들께 격려의 메시지를 대신해서 노래 한 곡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송은 생방송입니다. 네.
아, 네.
자, 김명국님, 길거리 버스킹이 되겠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전화를 통해서 노래를 하는 지나가는 사람이 이상하게 쳐다보더라도 <laughs> 자, 준비됐나요?
네, 네. 이거 붙잡혀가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자, 준비됐죠?
<laughs> 네.
네, 강승모의
무정부르스.
무정부르스. 네.
네. K94 김명국이 불러드립니다.
네.
강승모의 무정부르스 함께 하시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꽤 높은 건데 잠깐만요.
네.
아, 그냥 뭐,
밖에 상황이 이러니까, 예.
네, 그쵸? 밖에 상황이 그러니까.
네.
자, 가겠습니다. 김명국의 노래입니다. 무정부르스.
이제는 애원해도 소용없겠지. 떠나버린 당신 때문에 달란 말도 못하고 떠나야 하는 이 마음 추억 같은 불빛들이 그 역겨운 이 밤에 상처만 남겨두고 돌아가기를 못하러 왔는가. 자꾸만 바라보면 미워지게 믿었던 당신에게 아직 눈물 가슴에 안고 돌아서는 이 발길 사랑했던 기억들이 갈 길을 막아서지만 추억이 아름답게 남아있을 때 미련 없이 가야지.
예, 호주 캠 여러분 힘내십시오. K94 배우 김명국의 무정부르스 들려드렸습니다.
아, 감동, 감동, 감동. <laughs> 아니, 옆에 지나가는 사람들 뭐라 안 해요?
예, 쳐다보고 웬 미친놈인가 하겠죠. 네. <laughs>
와, 열창 난리에 난리. 지금 이런 경우가 없었어요. 네. <laughs> 와, 네. 잠깐만요.
네네.
지금 보면, 네, K94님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호주에는 월요일부터 비가 온다고 하네요. 네.
아, 그래요? 네네.
아, 네. 박미경님의 무정부르스. 김수비님, 무정부르스. 김수비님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수빈님.
아, 대전에 <laughs> 무정부르스라고, 벌써 제목만 딱 올리고도 감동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호주 반차님, 호주유님 반갑고 감사합니다 해주셨고, 박미경님이 위에 확인해 주세요라고 했는데, 아, 예. 아, 카범, 월, 케이브맨 월드라는 분이,
네.
다음에는 미시 호주하고 벼룩시장에 알려서 많은 한인분들이 참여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아, 네네.
아, 네. 미시 호주하고 벼룩시장에 알려서 많은 한인분들이 이 방송에 참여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네요.
아, 예. 많이 좀 알려주십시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런 또 행사가 있다 그러면 또 적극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우리 김명국님 또 벼룩시장 또 언제든지 갈 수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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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아유, 그럼요. 네네. 네.
자, 호주반찬님 해주셨고, 그리고 호주이웃님의 전화 목소리도 듣고 싶어요.
아, 그렇죠.
그랬는데, 네, 바비님께서 호주이웃님 전화 목소리 그동안 많이 들었잖아요.
네네.
아주 편안한 목소리, 그죠?
네.
네, 아, 일단 또 이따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유태자님, 그렇고, 광주형, 왜 그러시고, 바비님 대구이신가요? 그리고 내 고향 월별합니다. <laughs> 하여튼 서로 인사 나누고 있고요.
네네.
호주이웃님이 K94 화이팅 앵콜 갑니다, 앵콜! 네.
아이고.
그 다음에, 김수빈님이 K94님 노래 짱입니다!
<laughs>
해주셨고, 호주이웃님이, 길거리면 길거리, 방이면 방, 생방이면 생방, 못하는 게 없네요.
네.
항상 응원합니다. 하셨고, 우리 가브리엘, 예, 가브리엘 강님.
네.
네, 이 가브리엘 강님께서 강원 또 이렇게 회장님이세요.
네네.
오늘 김광주 TV와 함께 훌륭한 시간을 할 수 있도록 힘써주신 문단열님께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동포사회를 위해서 많이 힘써주길 부탁드립니다. 또한 김광주님께도 감사드리며 굉장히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것도 저한테만 말씀하신 거구나. <laughs> 그리고 박미경님이 K94님 오빠 오빠 해주셨어요.
아이고, 이거 참나. <laughs>
<laughs> 아, 촌수가 어떻게 되는지. <laughs> 네.
아, 그다음에 이제 우성기 현지에 계신 분인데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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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셨고, 아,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박명님 더위에. <laughs> 하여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또 이렇게 바쁜 시간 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우리 감사합니다. 우리 김명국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오늘 또 저기 호주에 계신 우리 모든 교민 여러분 아무튼 행복하시고요.
<laughs> 네네.
정말 제 노래가 좀이라도 잠시나마이라도 이렇게 휴식이 되는 그런 또 시간이 되었으면 하고요.
음. 음.
남은 시간 또 우리 방송 잘 들어주시고 앞으로도 우리 광주형 저기 라이브 TV 많이 또 알려주셔가지고 나중에 또 이렇게 만나뵐 수 있는 날이 되기를 고대하겠습니다.
음. 음. 네, 우리 또 함께 다 호주 한번 갈 기회가 있어야죠.
아이, 그럼요. 네, 그럼 좋죠.
네, 항상 그 신발끈 딱 동여매고 <laughs> 네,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우리 저기 유현상 님도, 예, 유현상 가수님도 언제든지 우리 호주 갈 준비를 하고 있자.
네네.
아, 그런 말씀 하셨어요.
아, 네네.
그래서 우리 또 그 전에도 다시 한번 또 몇 번 모이겠지만, 오늘 유현상 님이 전화 통화가 지금 그 전화기가 꺼져 있는 상태로 뭔가 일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네. 아, 아유, 안타깝네요.
뭐, 예, 뭐 특별한 용무가 있으셔서 전화가 지금 차단돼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 그런 작업할 때 그렇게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안타깝게 유현상 가수는 함께 못했고요. 다음에 꼭 언제든지 유현상 가수님이 함께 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이니까, 네, 그럼요.
그럼요. 네,
네, 그래서 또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김명국 씨 수고하셨어요.
알겠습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 네,
우리 화이팅입니다. 힘내십시오.
네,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